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자, 오늘은 이 봄버맨 제가 왜 슈퍼맨 모드를 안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BGM이 다르죠. 네, 평소랑. 그리고 보이시죠? 지금 제 상황 보이시죠? 폭탄을 맞아도 네, 안 죽고 몬스터한테 닿아도 안 죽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아이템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BGM 자체가 이제 그 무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BGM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지가 가면 갈수록 아이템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무적 아이템이 좀 오래 가야 나오더라고요. 한 30차? 그 정도 가야지 나오더라고. 지금도 여기 보면은 네, 폭탄 개수도 네, 많고, 그 다음에 폭탄 길이도 길고, 그 다음에 폭탄 그 원격 조절해가지고 네, 리모트 해가지고 바로바로 터트릴 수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이 모드를 안 했어요. 그래가 일부러 이 모드를 하면 재미가 없거든. 이렇게 여러분들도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상황이 뭘 즐기고 있다 뭐 그런 게 아니죠, 전혀. 그냥 입구 찾고 그냥 입구 찾고 몬스터 다 잡고 해가지고 네, 입구가 찾았네. 그러면 이제 몬스터를 다 잡죠. 네, 다 잡으면은 이제 띠리리링. 아, 아직 멀었구나. 뭐 하여튼 네, 이렇게 잡아가지고 가면은 또 클리어 해가지고 중간에 있고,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게 슈퍼모드가 재미가 없어요. 이게 재미도 없고 뭐 여러분들한테 이제 뭐 감동도 줄 수도 없고 해가지고 네, 제가 일부러 안 했습니다. 솔직히 이걸 하면은 재미가 없어. 항상 말하지만 재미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BGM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보너스 게임이 끝나면은 이제부터는 이제 BGM이 바뀌면서 무적이 풀립니다. 일반 무적이 풀려요. 일반 무적. 일반 무적만 풀리고 폭탄 무적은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네, BGM이 정상으로 돌아왔죠? 자, 여기서 이렇게 죽습니다. 네, 이렇게 죽기 때문에 이렇게 죽지만은 네, 폭탄에는 안 죽는다는 거. 그러니까 별 의미 없죠, 사실상. 네, 무적이 없어져도 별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깨면 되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네, 이 슈퍼모드를 안 하는 이유가 딱 눈에 보이죠? 여러분들도 제가 왜 안 하는지. 슈퍼모드도 슈퍼모드인데 재미가 없어요. 예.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서 그냥 가거든요. 원래 이제 슈퍼모드 하면은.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입구 나와가지고 입구에서 그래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될 때가 있거든. 예. 이런 식으로 될 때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네, 여기까지 이제 제가 왜 슈퍼 모드를 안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